올해 청룡영화상 명장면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장면 사실 계산된 연출이 아니었습니다. 시작은 10월 15일 화사가 신곡 Good Goodbye를 공개하자 제작진은 뮤직비디오를 보고 한 사람을 떠올립니다. 주인공 박정민. 그리고 11월 29일 청룡영화상 당일 놀랍게도 화사의 무대 사전 리허설이 없었습니다. 박정민은 레드카펫 일정 때문에 생방송 직전까지 합도 못 맞췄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박정민은 화사를 보고 혼잣말을 합니다. 맨발이네. 그 순간 처음 알았다는 겁니다. 제작진은 일부러 박정민을 무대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너무 쇼처럼 보일까봐서였습니다. 연출자가 뽑은 베스트는 박정민의 뒷모습을 따라가며 화사가 노래하고 박정민이 화사를 바라보는 모습을 1분의 설렘이 폭발했다고 합니다. 이때 여배우들의 리액션이 한몫을 했답니다. 그리고 마지막 퇴장하던 화사 향해 외친 한마디, 대본에 없는 완벽한 애드리브였습니다.